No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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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죄송합니다. 저도 지금 제가 뭐하고. 아, 저기. 정말 미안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괜찮으세요?
예, 됐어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침입자인 줄 알고. 나 이거. 죄송합니다. 이거. 아!
아니.
죄송합니다. 왜 그랬지? 아, 죄송합니다. 은하 씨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기다리다가 깜빡 잠이 들었나 봅니다. 어이구, 죄송합니다. 제가 아, 미안합니다. 아, 그게 아니고.
네?
미안해요. 화내고 큰 소리 내서 너무 너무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머!
미안합니다. 괜찮으세요? 미안해요. 제가 미안합니다.
맨입으로?
아, 은하 씨 미안해요. 제가 은하 씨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모르게 제가 반말로 말을 해가지고 놀라셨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내가 너무 늦었지. 미안해.
아니야, 괜찮아. 받아.
아, 미안, 잠깐만. 왜? 나 아직 바빠.